이천이십삼 년 세계 챔피언끼리 만났습니다. 자, 란커배 우승자 구쯔하오 대 춘란배 우승자 변상일의 만남입니다. 자, 구십칠 년생과 구십팔 년생. 상대 전적은 삼 승 일 패로 변상일 선수가 앞서 있는데요. 가장 최근에는 구쯔하오 선수가 이겼습니다. 중국 랭킹 일 위까지 올라온 구쯔하오와 변상일의 만남. 오늘은 변상일 선수의 백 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오늘 대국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는데요. 자, 변상일 선수는 한 곳을 소목을 차지하는 바둑을 두었어요. 자, 그러니까 이쪽을 삼삼을 바로 팠고요. 구쯔하오 선수가 날일자로 들어가니까 요 진행, 요거 요즘에 많이 나오죠. 자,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붙여가는 거 최근에 프로바둑에서 나왔었는데 오늘은 구쯔하오 선수 평범하게 날일자로 둡니다. 구쯔하오는 웬만해서는 어렵거나 좀 파격적인 수를 잘 안 두죠. 굉장히 무난한 수를 두고 후반전까지 그냥 끌고 가는 스타일이에요. 자, 날일자로 천천히 가죠. 지금은 여기가 가치가 그렇게 적어요. 이제는 이쪽 그, 어, 좌변 쪽은 서로 간의 가치가 별로 없습니다. 이 뒷문도 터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손을 빼는 게 정수고요. 자, 삼삼을 파니까 이렇게 교환해놓고 벌려뒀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어깨 짚어놓고 협공을 했죠. 자, 그래서 눈목자 요즘에 많이 나오는 수죠. 그리고 여기를 뒀을 때 하나 들여다보고 이 막아간 수가 정확한 응수입니다. 나중에 맛을 남겨두는 거죠. 뭐 나중에 이, 이, 이런 데를 그냥 막아둔 다음에 나중에 이런 데를 들여다보면 다르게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물어보는 게 정수고요. 자, 그리고 백이 끊는 건 안 돼요. 끊는 거는 여기를 나와서 끊는 순간 흑이, 아, 백이 양쪽을 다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이건 백이 무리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고 백이 여기를 벌렸는데 이 수로는 여기를 늘어두는 게 정수였어요. 이건 변상일 선수가 살짝 깜빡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두고 흑이 지킬 때 벌려뒀으면 되는데 여길 그냥 갔거든요. 근데 이 자리에서 구쯔하오 선수의 이 자리가 너무 좋은 수입니다. 근데 사실 이거 너무 유명한 맥이라서 모를 리가 없는데 글쎄요, 이걸 왜 이렇게 뒀는지 궁금해요. 느는 거는 나와서 끊겨서 이건 수가 나서 안 되고요. 실전에 결국은 이렇게 웅크려서 받았는데 백이 이쪽 저, 흑이 이쪽 젖혀 있고 여기까지 선수돼서 흑이 활용이 많이 됐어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여기 붙여간 수가 또 재밌는 수입니다. 에, 이 수가 인공지능의 추천수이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구쯔하오 선수가 이 모양을 아예 통째로 거의 공부가 된 거예요. 아, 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수가 거의 노타임으로 나오는 거 봐서는 늘면은 젖혀 이어서 여기랑 여기랑 맞보기고 연결이 되죠. 이거는 연결이 되면 이건 백이 이상합니다. 그래서 실전에 밑으로 늘었는데 중앙으로 틀어막고 이으니까 흑의 형태가 좋죠. 백이 또 후수로 지킬 수밖에 없을 때 여기를 젖혀 있고 들여다보고 찝는 데까지. 여기까지는 소위 말해서 진짜 그냥 인공지능이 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쯔하오의 수들이. 예, 오십삼 수밖에 진행이 안 됐는데 칠십오 퍼센트 예, 구쯔하오 선수가 우세를 잡았습니다.
이땐 좀 사실 소름 돋았어요. 그런데 변상일 선수가 이제부터 힘을 냅니다. 한 칸을 뛰어나가니까 자, 이제 구쯔하오 선수 여기를 한 칸을 뛰고 붙였는데 여기서 이 는수가 예, 구쯔하오 선수의 첫 번째 실수예요. 여기서는 젖혀서 무조건 밀고 나갔어야 됩니다. 예, 여기를 끊으면 버리면 되는 거고 젖히면 계속 젖혀가면서 이쪽으로 중앙 쪽으로 치고 나갔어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이 는수가 예, 지금 구쯔하오 선수가 침착한 수긴 한데 변상일 선수가 이걸 바로 밀어버리니까 이 아마 바로 미는 거에 대한 그 좀 뭔가 판단 미스가 있었어요. 이걸 계속 늘, 늘거나 한 칸 뛰거나 하자니 이게 중앙이 막히는 게 너무 싫고요. 여기가 아직도 못 살아있거든요. 이쪽 돌이. 예, 이런데 급소 맞으면 상당히 기분 나쁘죠. 그래서 지금 실전에 젖혀갔는데 바로 끊습니다. 자, 느니까 여기 한 칸을 띄어요. 이제는 버리는 게 너무 크죠. 이렇게 버리는 건 너무 큽니다. 그래서 살릴 수밖에 없는 진행이 됐는데 막상 백이 끼워서 이렇게 다 활용을 해놓고 여기까지 지켜버리니까 백이 굉장히 편하, 이 정리가 잘 됐죠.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급소자리를 공격했지만 막상 빈 삼각으로 나오니까 백이 흑이 바로 이게 뭐 이런 데 끊을 수가 없는, 아니, 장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전에 여기를 들여다봤는데 이어만 주면 이렇게 씌워서 막을 수가 있죠. 자, 여기서 변상일 선수가 안 받고 날일자 간 게 좋은 타이밍 수였고요. 한 점을 버리고 이렇게 진행돼서는 이곳에서 변상일 선수가 포인트를 많이 땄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잃었던 걸 여기서 다 따라잡았어요. 예, 이렇게 되면서 바둑은 다시 지금부터의 바둑이 됐습니다. 자, 이제 하나 붙여놓고 여기를 한 칸 뛰니까 침착하게 늘어뒀고요. 굉장히 큰 수죠. 그러니까 이곳을 들여다봤는데 이 수도 구쯔하오 선수가 그냥 뭔가 이쪽을 키워가는 수였는데 이 수보다는 여기를 두는 게 좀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두 점 움직이는 맛을 남겨서 받아주면 그때 뭐 이쪽을 날일자를 두거나 이곳을 키워가는 게 지금은 맞았는데요. 여기를 들여다봤는데 이게 선수가 아니에요. 흑이 백이 손 빼고 여기를 먼저 간 게 지금은 좋은 판단이고요. 여기서부터 조금 조금씩 변상일 선수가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것을 이렇게 하-, 교환을 해놓고 흑이 이제 이곳을 정리를 해 갔는데요. 이런 식으로 정리했는데 아직도 못 살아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쪽을 지켰죠. 백이 두터워지니까 이걸 지켜갔죠. 이곳을 붙여서 이 단, 이 단을 쳐서 응수를 물어봅니다. 단수를 치고 호구 쳐서 구쯔하오 선수는 일단 안에서 백이 살 수 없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는 나가도 이 미는 게 다 선수기 때문에 몇 발짝 못 나간다 이겁니다. 자, 이제 이 바둑은 이 우변에서 흑집이 얼마나 나냐가 승부가 됐어요. 확정가는 백이 많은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쪽을 먼저 건드려 가죠. 그리고 이제 날일자로 갑니다. 예, 중앙 쪽 흑대발을 은근히 노리면서 이쪽을 움직이는 수를 두어 갔고요. 자, 구쯔하오 선수 호구 쳐서 이곳을 연결을 하면 날일자를 둬서 계속 공격을 하겠다 이런 뜻이었거든요. 자, 변상일 선수 여기서 좀 고심을 하다가 이곳 교환을 해놓고 굉장히 안정적인 수를 둡니다. 중앙을 두텁게 밀어가요. 예, 밀어가서 어, 이쪽을 버리더라도 중앙을 공격하면 할만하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구쯔하오 선수가 사실 너무 당연해 보이는 게 늘었는데 이 수가 실수예요. 그러니까 실수라고 인공지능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를 어차피 미는 순간 실전에도 이제 밀었는데 여기를 계속 받을 수는 없고요. 그렇다고 젖혀 가더라도 어차피 이쪽이 끊어지면은 이게 다 악수예요. 이 대마가 위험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미는 안 받아야 되는데 안 받을 거면은 이 상황에서 그냥 느는 게 정수라는 거예요. 전 단칠 때 이렇게. 실전에는 여기를 늘어놓고서 뒀는데 이렇게 두들겨 맞으니까 오히려 악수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 는수가 중앙 쪽이 오히려 백이 더 두터워졌다는 얘기예요. 흑이 이렇게 입구자로 받았는데 날일자로 쉬어가니까 이제 중앙 백이 흑이 살아야 돼요. 그래서 구쯔하오 선수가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여기를 단수쳐서 살아갑니다. 있더라도 여기는 이제 젖히고 이렇게 젖혀놓으면은 살아있죠. 중앙이 집이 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변상일 선수 여기 교환을 해놓고 이쪽을 붙여서 선수 교환을 하고 이쪽을 두어 갑니다. 바둑은 큰 차이는 아니지만 약간이라도 변상일 선수가 앞서 있는 상황이에요. 바둑은 어느덧 끝내기로 진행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정말 끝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바둑이었기 때문에 이때부터 그래프가 굉장히 요동칩니다. 자, 이쪽을 두고 여기를 굴복을 시켜놓고 요렇게 일 단락이 되고 여기를 막아갔습니다. 그리고 백이 젖혀 이으니까 여기서 손을 빼고 이 끄는 것도 저, 어, 정확한 판단이었고요. 여기가 한 열 집 정도 되는 곳인데 이곳보다는 실전처럼 여기 끊는 게 약간 크다는 거예요. 자, 단수를 치고 나가니까 여기서도 변상일 선수가 또 멋진 끝내기를 보여주죠. 이 수가 좋은 수입니다. 그냥 끊는 거는 여기를 당해서 약간 손해기 때문에 먼저 여기 두는 게 좋은 수예요. 흑이 반발이 안 돼요. 예, 뭐 이렇게 두면 끊어놓고 이렇게 단수 쳐서 수가 나고, 여기를 호구 쳐도 역시 끊고 쭉 따라 나가고 마지막에 여기를 딱 찝는 수로 인해서 수가 납니다. 어떻게도 수가 나요. 예, 여기를 메꿔도 끊어서 수가 나기 때문에 이건 흑이 안 됩니다. 결국 이을 수밖에 없고 멋진 끝내기를 보여줬죠. 자, 그리고 이걸 찌르고 여기를 이어서 두 선수가 최선의 끝내기를 해가고 있습니다. 바둑, 바둑은 어느덧 돌고 돌아 반집 승부가 됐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구쯔하오 선수가 여기를 뒀는데, 자, 이 수로는 이쪽이 컸다는 거예요. 여기 날일자나 밀어서 끝내기. 그런데 일단 구쯔하오가 먼저 실수를 합니다. 자, 백이 이곳을 교환 선수 해놓고 여기는 안 받으면 안 돼요. 여기는 끼우는 순간 요 세, 네 점이, 세 점이 잡히기 때문에 받을 수밖에 없고, 자, 여기를 끊어놓고 이제 이쪽으로 돌이 오게 돼서는 이제 변상일 선수가 승기를 잡았어요. 자, 이 모양에서, 자, 여기까지도 좋아요. 여기서 이쪽을 지켜뒀으면 변상일 선수가 조금이라도 이기는 바둑입니다.
자, 그런데 변상일 선수 여기 어디 두느냐? 이 자리를 둬요. 이게 역끝내기 세 집짜리인데요. 크긴 큽니다. 흑이 언제든지 선수할 수 있었던 곳인데 안 해뒀기 때문에 역으로 둔 거예요. 그런데 이수보다는 중앙이 좀 더 컸어요. 결국은 이 자리를 흑이 오면서 다시 바둑은 미세해집니다. 자, 여기서도 이 장면에서도 실전에 이제 찝고 이렇게 호구 쳐서 진행이 됐는데 부분적으로는 여기도 그냥 이어두는 게 정수였어요. 자, 요 자리는 상당히 좀 어려운 자리인데요. 지금 치받는 거는 끊고 젖혀서 수가 나서 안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를 찝은 건데 막상 호구 쳐버리니까 여기 안 둘 수가 없죠. 지금 다른 데 뒀다가는 여기 단수 치고 이렇게 당해버리니까 너무 많이 당하죠. 그래서 여기를 지켰는데 여기를 가만히 밀어가니까 요 중앙에 석집이 많이 났어요. 그리고 이 형태는 나중에 나오지만 에, 흑, 백이 또 가일수를 해야 되는 아주 묘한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바둑은 극미한 반집 승부가 됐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변상일 선수에게 반집이 유리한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여기를 들었습니다. 집어놓고 입구자로 붙였죠. 나와 끊는 게 있으니까. 자, 그런데 지금까지 계속해서 우세를 유지하던 변상일 선수가 여기서 이 빈 삼각을 두었는데 이수가 이 바둑의 패착입니다. 이수로는 여기를 뒀으면 물론 끝내기가 어렵긴 하지만 변상일 선수가 반집 이길 가능성이 더 컸어요. 그런데 이게 선수라고 보고 여기를 이게 그냥 지나가는 길에 요 중앙 쪽에 조금이라도 이득이 될 수 있으니까 여기를 교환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변상일 선수가 관가한 수가 있었어요. 여기 교환해놓고 구쯔하오의 에, 오늘의 묘수입니다. 끝내기의 묘수인데요. 아, 자, 소름 돋는 수가 나왔어요. 이 치종수가 기가 막힌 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냥 이렇게 끝내기라면 이렇게 끝내기를 한다고 본 거예요. 이렇게 끝내기면 변상일 선수가 이깁니다. 이러면 이 빈삼각이 손해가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 밭전자를 짠 수가 끝내기의 묘수입니다. 이게 지금 여길 두는 순간 죽잖아요. 그 이게 어떻게 끝내기의 묘수인가. 그런데 이거를 찝고 이렇게 키워 죽이는 수가 있었어요. 일로 못 둡니다. 일로 두면 여기를 단수를 친 다음에 여기를 끊으면 수가 나죠. 이 밑에서 수가 나요. 그러니까 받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를 끊으니까 자, 이제 어떻게 됐냐. 백집은 오히려 한 집이 늘었어요. 그런데 흑이 여기를 두 점을 죽이면서 여기 찝는 거 선수했죠. 그리고 단수 치는 것까지가 선수예요. 여기가 무려 네 집이 나버렸습니다. 흑집이.
원래, 원래 이 형태가 그냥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끝내기를 하면 한 집 반밖에 안 나는 형태예요. 이 형태가. 여기도 지금 옥집이 날 수 있고 여기도 아직 확실한 집이 아니죠. 근데 이게 무려 실전에 네 집이 났습니다. 백집은 한 집 늘어나는데 불과하고요. 이곳에서 최소한 구쯔하오 선수가 한 집 이상 이득을 봤어요. 이 밭전자를 째고 이렇게 키워 죽이는 거를 변상일 선수가 못 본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교환을 안 했으면은, 이 빈삼각 교환 안 하고 그냥 막았으면은 이 바둑은 변상일 선수가 이긴 겁니다. 왜냐면 아까 같은 끝내기를 할 수가 없죠. 이 끝내기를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나중에 단수 치면 한 점이 죽잖아요. 지금 이 모양이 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교환이 된 거기 때문에 대악수가 돼버렸죠. 흑이 이렇게 끝내기를 할 수가 없죠. 지금은. 이 순간 절묘하게 이 끝내기를 한 다음에 여기를 딱 끝내기를 하는 순간 모든 게 맛보기, 모든 게 맛보기가 되면서 마지막에 또 기가 막히게 변상일 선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화가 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마지막에 이 장면에서 흑이 여기를 끊고 여기를 두니까 이게 선수예요. 자, 얼핏 보기에는 수가 안 날 것 같죠? 손을 빼더라도 여기 들면 여기 두고 수가 안 될 것 같은데 이 장면에서 끊어도 일로도 수가 안 됩니다. 그런데 기가 막히게 일선 젖히는 수가 있었어요. 여기를 받으면 이걸 늘어서 패가 되고요. 여기를 단수 쳐도 이렇게 단수 쳐서 패가 됩니다. 여기가 갈수를 해야 되는 장면이에요. 변상일 선수가 처음에는 아마 이 장면을 착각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이 나중에 알았겠지만 결국은 여기를 갈수할 수밖에 없게 돼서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반집이에요. 마지막에 이 반패가, 이 반패가 남았는데 이 반패를 팻감 차이로, 예, 팻감이 흑이 많아요. 그래서 결국은 변상일 선수가 패를 양보했죠. 이렇게 돼서 마지막 반패를 구쯔하오가 이기면서 구쯔하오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 공백까지 메꿨지만 반면으로 일곱 집을 구쯔하오가 남겨서 덤 여섯 집 반을 제하고 구쯔하오 선수의 반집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변상일 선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아쉬운 판이고요. 마지막까지도 이길 수 있었던 찬스가 있었는데 에, 그 악수 교환을 하면서, 근데 마지막 장면은 사실은 어, 구쯔하오가 잘 둔 거죠. 이 밭전자 째고 이걸 키워 죽이는 묘수가 에, 이 바둑을 구쯔하오의 반집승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뭐 마지막은 구쯔하오 선수가 잘 뒀다라고 밖에 볼 수는 없는데 변상일 선수가 아쉽죠. 이길 수 있었는데, 이길 수 있었던 찬스였는데 실수를 하면서 에, 아쉽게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번 춘란배 우승자이자 이번 대회 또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혔던 변상일 선수가 아쉽게 삼십이 강전에 탈락하게 됐고요. 자, 구쯔하오 선수는 어, 정말 천신만고 끝에 십육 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